안녕하세요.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저를 보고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. 왜 목사님들이 전광훈 씨의 저 형편없는 말, 추악한 말, 이단적인 말, 사이비적인 말을 빤히 보고 들으면서 나서지 않는 겁니까? 이해가 안 됩니다. 예, 저도 이제 그렇게 물어봐요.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나설 마음이 없는 것도 아니고 또 솔직히 말해서 문제가 있다는 거 모르는 것도 아니지만 진흙탕 싸움에 빠져버릴까 봐 아마 그거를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다고. 사실 교인들 입장에서 전광훈 패거리 교회까지 쫓아와서 현수 막 걸고 소리 질러대고 행패 부리고 유튜브로 막 교인들 왔다 갔다 하는 거 촬영하고 이러면 진짜 골치 아프거든요. 제가 겪어봐서 알아요. 와, 참, 참. 이 동네 사람들 앞에 얼굴 들기가 부끄러워집니다. 야, 기독교가 저 정도로 수준이 떨어지는구나. 예수 믿으면 안 되겠구나. 이렇게 지역 주민들이 생각할 거 아니겠어요? 그죠? 그러니까 그런 꼴을 보는 게 너무너무 수치스러운 거예요. 그죠? 수치를 모르는 전광훈 씨나 그 집단 사람들하고 달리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목사님들이나 성도님들은 수치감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나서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. 그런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. 자, 이런 와중에 열심히 목소리를 내며 싸워주는 분들이 있잖아요. 심하모 목사님 같은 분. 얼마나 귀하세요. 목회도 잘하시고 인격도 훌륭하시고 사람들의 존경과 인정을 참 많이 받으시잖아요. 그죠? 전광훈 씨 만난 게 평생의 최악의 잘못된 만남이었다고 고백을 하시는데 실제로 이제 그러신 것 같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동욱 회장님, 아주 탁월한 전사잖아요. 그죠? 의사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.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이잖아요. 2만 5천 명 의사들의 수장이잖아요. 경기도 인구가 1300만 명입니다. 서울보다 인구가 더 많아요. 그 어마어마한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의사들의 수장이신 이동욱 회장님이 얼마나 얼마나 잘 싸우시는지 몰라요. 진리를 위한 투쟁을 하고 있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태국에 있는 헤세드 선교사님. 먼 곳에 있지만은요, 조국 대한민국도 한국교회 현실을 보면서 목소리를 내는 거예요. 우리 전광훈 집단에 대해서 얼마나 올바른 소리를, 말씀에 입각해서 진리의 목소리를 잘 내는지 모릅니다. 예전에 전광훈 씨가 설교하면서 또 이상한 소리 하더라고요. 헤세드인지 처벌받는다. 경찰이 이미 태국으로 다 출동했다. 저는 손톱만큼도 안 믿었습니다. 왜냐? 전광훈 씨가 하는 말은 거짓말이 너무 많아요. 사람들 선동하며 속이는 내용들이 너무너무 많아요. 그죠? 여러분, 제가 여러 차례 열거를 했잖아요. 예수님이 재림하시지 않으면은 20석 국회의원석, 5석은 확실히 된다. 그죠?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 합류하면은 20석은 얼마든지 된다.
1000만 자유통일 서명 받으면은 김정일 쩔쩔맨다. 국제사회가 대한민국 다르게 본다. 기독청을 지으면 이슬람 세력 막을 수 있다. 천문학적인 돈이 매달 들어온다. 이루어지는 게 뭐예요? 국민혁명당 300만 명 가입했다. 대신 이루어진 게 뭐예요? 광화문 온랩 1000만. 그거 도대체 이루어진 게 뭐예요? 아무것도 없어요. 이번에 또 허풍을 떨죠. 200석. 아니 자기가 뭔데 본인 수준도 파악을 못해요. 주제 파악이 잘 안 되는 거예요. 자기가 뭔데 200석을 만듭니까? 자기가 뭔데 국민의힘 당대표를 게시받습니까? 이 선지자가 맨날 틀리잖아요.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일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사람 입에서 태국에 헤세드 선교사님 잡으러 경찰들이 출동했다. 이 말을 제가 어떻게 믿느냐고요. 믿을 수가 없는 거죠. 반면에 헤세드 선교사님이 방송을 내보내더라고요. 전광훈 씨 요 집단이 고소를 해가지고 경찰청에서 연락이 왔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믿을 만하죠. 실제로 경찰청에서 연락을 했으니까 헤세드 선교사님이 연락이 왔다고 이야기를 끄집어 내는 거니까, 그죠? 전광훈 씨 하는 말은 믿을 수 없지만 헤세드 선교사님 말은 전광훈 씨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신뢰도가 높잖아요. 그죠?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. 그 가문의 영광이라고. 그러니까 속상해하거나 짜증스러워하거나 기분 나빠하거나 우울해하거나 내가 왜 이런 꼴을 당해야 되지 하면서 언짢아하거나 그런 게 없이 가문의 영광이라고. 그 당당한 모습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왜요? 한국교회를 망가뜨리고 있잖아요. 전도 이미지를 완전히 구겨버리고 있잖아요. 기독교를 추락시키고 있잖아요. 그리고 애국운동도 완전히 똥물을 튀겨놨잖아요. 이런 와중에 다 몸사리고 눈치 보고 제대로 나서지도 못하고 방관만 하고 있는데 열심히 나서서 목소리를 내고 사람들을 깨우다가 전광훈 씨 또 전광훈 집단에게 고소를 당한 거니까 이거는 가문의 영광 맞아요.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모르겠어요. 지금 어디까지 진행될지. 아마 전광훈 씨나 전광훈 집단에서 고소한 내용들은 뭐 거의 100% 무혐의 처리 납니다. 불송치죠, 불송치. <laughs> 제가 겪었잖아요. 하나도 그게 효력이 없어요. 엉터리니까. 거꾸로 제가 고소한 것들, 이동욱 회장님이 고소한 것들, 시바봉 목사님이 고소한 것들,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결과가 나타나고 있고 검찰청으로 넘어가고 있고요. 헤세드 선교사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불송치, 무혐의, 혐의 없음 판결이 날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혹시라도 이게 더 진행이 된다. 그럴 리 없지만 만에 하나라도 그렇게 되면은 법정 싸움을 벌여야 되잖아요. 그렇게 될 경우는 헤세드 선교사님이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변호사비 같은 거 모금이라도 할 수가 있을 테니까요.
하여튼 애써주신 거 너무나 귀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사실 혼자서 고군분투했다면 힘들고 또 외롭고 그랬을 텐데, 그래도 동지들이 있으니까 이게 참 힘이 많이 되는 거예요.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. 홀로 있어 넘어지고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. 그런데 둘이면 셋이면은 서로서로 격려하고 일으켜줄 수가 있거든요. 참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진리를 위한 싸움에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합류해 주시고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한국교회를 정화시켜 줄 줄 믿습니다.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. 할렐루야.